예전에 우리가 미래한국당 만들었을 때 가짜 정당이다, 꼼수 정당이다, 위성정당이라고 욕을 했던 사람입니다. 똑같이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.
미디어오늘.
여당 민주당이 지금 비례위성정당 창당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금은 비례연합정당이라고 해서 말을 바꾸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전부 다 완전히 술수요 꼼수입니다. 예전에 우리가 미래한국당 만들었을 때 가짜 정당이다, 꼼수정당이다, 위성정당이라고 욕을 했던 사람입니다. 똑같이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형태를 바꿔서 연대한다, 뭐 정치개혁 공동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쪽에 비례 사람들을 모든 당이 다 같이 파견을 하자. 그래서 거기서 당선이 된 뒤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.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연대정당, 연합정당이라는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정의당은 펄펄 뛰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. 그러다가 이제 엊그제 민주당과 가능성을 열어놓고 논의하겠다 라고 지금 정의당도 지금 이렇게 이중대답게 이 말을 바꿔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과 정의당하고 사이에 파견된 데서 의석 나눠먹기, 지분 얘기가 오갔다라는 그런 보도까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들은 지금 가짜정당, 위성정당하고 그 다음에 우리 당 황교안 대표 그리고 미래한국당 한선교 대표를 검찰에 고발까지 했습니다. 뭐 유권자들 표심을 왜곡한다 어쩐다 온갖 요소를 부리면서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일이고 꼼수입니다. 자기들이 했던 짓은 전혀 반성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민주당은 4+1에서 작업했던 것, 괴물 누더기 선거법 즉각 폐지하고 원태로 돌려놔야 됩니다. 그리고 국민들께 거짓말했던 거 100배 사죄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빌어야 합니다.